저거 아마 맞을걸? 예. 아, 까비! 아, 까비? 아, 까비, 까비. 어, 어. 만약에 저 두 분이 여기서 죽었으면은 제가 그럼 한 삼십오만 원쯤 받지 않았을까? <laughs> 네. 자, 그러면 황무지, 저주받은 황무지 공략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 바닥 밟으면은 데미지 먹는 거 뭐 다들 아실 텐데, 이 바닥이 기동 스킬로는 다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나중에 보스에서도 쓰이는데 기동 스킬 뭐 있어? 자, 그림자 습격 당연히 넘어가겠죠. 그 다음에 이 단호한 돌격으로도 이렇게 넘어가집니다. 점프로는 못 넘어가요. 점프는 안 되고 구르기죠. 구르기. 석궁도 아마 될 거예요. 구르기로도 이렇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대신 이제 구르기는 짧으니까 약간 위험할 수 있다. 요거 참고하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처음에 만나는 몹은 두 마리가 있는데, 이 추적자, 앞에 있는 추적자는 앞뒤로 로밍을 해요. 여기 있는 나무로 된 방책 밑으로 내려왔을 때 잡으면 저 뒤에 있는 추적자 안 잡아도 됩니다. 여기서부터는 오른쪽에 붙어서 가면은 애드 안 나고 지나갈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해일술사도 로밍인데 한 마리씩 잡을 거면은 여기는 수호자랑 떨어져 있을 때, 아, 뭐야. 자, 이 수호자들은 처음에 한번 당기는 경우가 많아요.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는데 이 다음 거부터 보면은 수호자들이 장판 위에 있, 있단 말이에요. 이거 악랄한 거지. 장판 위에서 바로 저걸 써요. 이 장판 위에서 바로 저걸 쓰기 때문에 멀리서 애들을 내거나 아니면 가까이서 애드 내고 바로 사정거리 바깥으로 이동해서 저 갈고리 안 맞는 거 중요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태풍술사, 이 술사들이 있어요. 술사들은 각각의 성향에 맞는 장판을 까는데 태풍술사의 장판이 제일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태풍술사가 타겟 일 순위가 되겠죠? 다른 술사들도 타겟 우선순위로 둬야 되는데 태풍술사의 위험한 게 뭐냐면 그 주변으로 밀쳐내면서 넉백을 시키면서 이 바닥 올라가면은 한 피 사천 정도 달거든요. 이 바닥으로 밀쳐내요. 양아치죠. 그래서 태풍술사는 최대한 조심하면서 최대한 빠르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여기 끝나고 나서 오면은 여기는 수호자가 약간 이상한 게 그냥 추격, 추적자 쪽으로 가버리면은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갈고리를 안 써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추적자 쪽으로 가버리면 된다. 참고로 이 추적자는 경로 공격도 자주 쓰고 때리는 게 그렇게 아프지 않아서, 그냥 경로 공격은 되게 아프거든요. 하지만 뭐 막으면 되니까.
그래서 피 채울 수 있고 일반 평타는 별로 안 셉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왼쪽에 수호자 있고 오른쪽에 추적자 있잖아요. 이거 그냥 앞으로 가면 수호자가 당겨가지고 바닥장판 위로 올라가서 아픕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추적자한테 그림자 습격 쓴 다음에 살짝 멀어지고 다시 와서 싸우는 식으로 합니다. 이거 그냥 들어오면 수호자가 바로 갈고리 떠가지고 저 장판 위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. 자, 이 앞에 수호자도 마찬가지인데 일부러 수호자 한번 먼저 가볼게요. 보면은 바로 갈고리 쓰죠? 그래서 뒤로 좀 물러나면은 갈고리 빗나가고 앞으로 다가오는 거 이제 잡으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거 활성화되면은 바로 앞에 모닥불 있고 모닥불 옆에 거대 월광석 있습니다. 여기 채집 코덱스가 좀 많아요. 채집 코덱스가 종류별로 이십 개씩 해야 되기 때문에 악착같이 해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면 여기 수호자 있고 지진술사 있죠? 그래서 지진술사를 애들을 이렇게 살짝 내면은 수호자가 갈고리를 안 씁니다. 자, 여기는 화염술사하고 해일술사가 있는데 지금은 아직 안 막혔지만 나중에는 막힐 수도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 옆에 보면은 이 뒤로 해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. 언젠가는 막힐 것 같은데 당장은 이 방법을 이용하면은 여기 두 마리 안 잡아도 된다. 모든 자원이 아마 세 개씩 있을 건데 별나무의 위치들이 다 네임드 있는 곳 바로 옆에 하나씩 있고 그 다음에 보스 가기 직전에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별나무를 조금 더 악착같이 먹어야 된다. 자, 지금 저희가 세 명으로 왔는데 왜 세 명으로 왔냐면 요즘 다들 딜이 좋아져가지고 네임드 잡을 때 패턴을 못 봐요. 그래서 일부러 딜을 줄이기 위해서 패턴 보려고 세 명으로 왔습니다. 자, 불러볼게요. 얘는 별거 없습니다. 바닥장판 피하고 패링할 거 하고 굉장히 느리게 패링. 일 네임드랑 이 네임드랑 거의 똑같아요. 자, 이렇게 바닥장판 깔면은 피해주고, 지금 다같이 죽어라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탱커만 때립니다. 네, 다같이 죽어라라고 해놓고서는 탱커만 때려요. 이거는 좀 천천히 출발. 일 네임드 거는 천천히 출발해야 됩니다. 왜냐면 이 바닥에 있는 균열이 조금 늦게 나와요. 그래서 급하게 출발하다가는 바닥에 있는 장판을 밟고 사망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그림자 습격을 일부러 안 놓고 있는데 얘는 그림자 습격으로 끊기는 기술이 지금 쓰는 이 경로 공격이에요. 즉 그림자 습격을 써가지고 얘가 침묵에 걸리면 경로 공격을 안 써서 탱커 입장에선 오히려 체력을 채우기 힘들어집니다. 자, 여기 있는 수호자하고 추적자는 로밍이에요. 여기를 돌아서 저 밑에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입구를 지키고 있는 상태가 아니면은 안 잡는 게 빠르고요. 만약에 저 입구 쪽, 저 앞에 입구 쪽을 막고 있으면은 그냥 잡는 게 빠릅니다. 지금 수호자랑 추적자랑 지나가고 있는 저쪽에 보면 의문의 노트 보이시죠? 이거 코덱스입니다. 여기 부활구 옆에 코덱스 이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요. 첫 번째 코덱스는 시작 지점에서 진행 방향 반대쪽으로 가면 있어요. 자, 여기는 저 앞에 태풍술사하고 지진술사가 있는데 저거 넘어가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여기서 이 위로 올라갑니다. 그리고 나서 팔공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쓱 가면은 실패했는데 쭉 가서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태풍술사랑 지진술사 요 두 마리 안 잡아도 되겠죠? 여기에 그러면 이 안쪽에 지진술사하고 태풍술사가 있겠죠? 그러면 요 왼쪽에 여기가 뭔가 비어 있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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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없어. 이거 금방 막힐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여기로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네요. 이런 길이. 근데 만약에 잡아야 된다 라고 하면은 이 지진술사가 균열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가요. 그래서 얘네는 잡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처음에 애들을 내고 뒤로 쭉 빠져요. 그러면 지진술사가 균열에서 나오죠? 이때 잡아야 됩니다. 자, 저 찢어주마. 바닥장판 이거 피해주고 보면 이렇게 밀어내죠? 나는 분명히 피했는데 왜 두 번을 맞는지 모르겠어. 자, 그럼 이네임드 잡아보겠습니다. 이네임드는 일 네임드랑 색깔만 다르고 다 똑같아요. 패턴 다 똑같고, 아까는 끌어당긴 다음에 바닥에 미로를 형성하고 빠져나가는 거였잖아요. 이번에는 사각형 균열을 생성하고 가운데에 열 수 있는 동그란 구체가 생깁니다. 일 네임드는 천천히 출발을 해야 됐다면 이 네임드는 최대한 빠르게 급하게 출발을 해야 살 수 있습니다. 가볼게요. 자, 경로 공격 똑같고요. 바닥장판 색깔만 다르죠. 근데 얘가 경로 공격을 좀 더 자주 사용하네요. 자, 패턴 나왔죠? 패턴 나오면 구체가 생기는데 최대한 빠르게 가서 클릭하고 최대한 빨리 가서 F 눌러서 활성화시키고 바로 나가면 됩니다. 최대한 빠르게. 저렇게 갇히면은 피 많이 나는데 왜 안 죽죠? 제파운님 왜 안 죽었어요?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? <laughs> 오케이, 뭐 이 황무지 일 네임드, 이 네임드는 별거 없습니다. 자, 이제 보스 앞입니다. 굉장히 짧죠? 황무지는 풀파티로 뭐 빠르게 깨면 십 분이면 깨요. 자, 위에 있는 월광석 올라가는 거는 여기 왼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먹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모닥불 옆에 별나무 있어요. 별나무 먹으면 되고, 모닥불 아래쪽에 보면은 여기 거대 월광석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 채집 하시면 돼요. 자, 혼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맨 처음에 나온 건 전체 패링. 이렇게 두 번 치는 거는 하나를 막는 게 좋은데 지금은 일부러 안 막았어요. 왜냐면 방금 패링에서 데미지 경감 있으니까 지금 이럴 때 막아주고 패링하고, 바닥장판 때문에 제가 오른쪽 끝에 있었던 이유가 저 바닥장판 때문이에요. 숨결은 막아주고, 이 숨결은 아픈 것도 있는데 그 데미지 증폭이 있어요. 이게 빨간 거 걸렸을 때는 사라지자마자 이탈 해주면 그 자리에 블랙홀 떨어집니다. 자, 아군 없는 데서 떨어져 있다가 이 징표가 사라지면 바로 이동해주면 됩니다. 자, 숨결이죠? 숨결 얘가 대가리 돌리면은 그때부터 이동하면 돼요. 이게 한 이백 도 정도 돌아가거든요. 이백 도 정도 돌아가서 끝에서 한 칸 열고 가면 됩니다. 자, 이제, 이제 다른 팀원들과 같이 하는 걸로 바꿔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숨결 맞으면 이십 초 동안 받는 피해 증가가 생기죠. 그래서 저 숨결은 안 맞는 게 좋습니다. 자, 샤이칼이랑 싸울 때는 탱커가 한 칸 너머에 위치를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숨결 뿌리는 게 부채꼴로 그 방향 광역기라서 메인 어그로한테 쓰거든요. 그 아군들이 뒤에 있으면 그 사람들도 다 방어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번거로움을 줄이기 위해서 탱커는 한 칸 너머에서 위치를 합니다. 자, 시작해볼게요. 패링, 두 번 치기, 두 번 치기. 이건 막아주는 게 좋아요. 패링, 바닥장판 이탈해주고 숨결 막아주고. 자, 빨간 징표 걸렸을 때는 아군한테 멀리 가서 빨간 징표 떨구고 가면 되고, 그 다음에 보라색 징표 걸렸을 때는 이렇게 한쪽 끝에 있고 한, 다른 한 사람이 열어주면은 그때 이동해주면 됩니다. 약간 가까이서, 바깥쪽에서 이동하면은 숨결 돌아가는 것보다 느리기 때문에 못 피할 수도 있어요. 두 번 치기, 숨결, 빰님이 열어주세요. 이번에 두 번 쏩니다.
저 미리 열면 안 돼요. 미리 열면 죽어요. <laughs> 미리, 미리 열면 죽습니다. 이거 느낌이 좋지가 않아요. 난 넘어갈 거야. 난 살 수 있어. 어, 그래, 어떻게 됐어? 어, 됐어. 너무 미리 열면은, 방금 전에 그래도 타이밍이 나왔네요. 너무 미리 열, 저 바닥을 너무 미리 열고 이러면 위험합니다. 자, 이번엔 빨간, 빨간 증표가 저한테 걸렸는데 탱커한테는 저게 걸릴 일이 거의 없습니다. 자, 이번에 두 번 또 쏠 거예요. 이거 제파운드님이 열어주셔야 돼요. 오케이, 좋구요. 자, 한 번 더 쏩니다. 이제 슬슬 열어주시고, 근데 내가 하나를 더 열어야 되거든, 사실은. 안 열게요. 저거 아마 맞을걸? 예. 아, 까비! 아, 까비? 아, 까비, 까비. 어, 어. 만약에 저 두 분이 여기서 죽었으면은 제가, 보세요. 지금 <laughs> 돈 십이만 삼천 원 받았잖아요. 그러면 세 배를 받으니까, 두 명이 죽었으니까, 그럼 한 삼십오만 원쯤 받지 않았을까? <laughs> 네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런 식으로 황무지 하면 되고요. 뭐 세 명이서 이렇게 깰 수 있듯이 여섯 명이서 하면 훨씬 더 빠르게 깰 수 있겠죠?